전통의 강호 아니야, 윤팀.
아, 윤팀이 신세종이랑 붙고 그다음에 한두 명 있으면 빅3가 딱 돼가지고.
그러니까.
와.
와, 최재호 나이스.
특히 저 좁은 데선. 나이스 스텝이다.
야, 용감했어. 아, good ring. 아, 민성이 리바운드 요즘 졸라 좋아.
Nice 패스.
와우! 샌프란시스코 특급.
Nice 패스, 나이스 패스. 3-2요?
웅비 포토 주니어라고 부를까? 좀 비슷하지 않냐? <laughs>
웅비는 뭘까?
어우, 최재호.
아, 최재호 좋아.
약간
오포주 느낌?
그지, 오포주가 그나마 오포주 아니면 걔 누구냐, 신입. 덩크 잘하는 애.
무탄가? 뭐 하여튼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세 글자인데.
예.
우리가 그린이나 루니 느낌은 아니니까. 오!
유리하다.
샌프란특급. 와!
나이스, 나이스.
미국에서 농구하고 왔나요?
아, 저지가 예뻐, 좋아.
이야, 타임아웃을 만들어냅니다. 아니, 이렇게 정승호 하나 최재호로 바뀌었을 뿐인데 팀이 이렇게 달라지나요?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니네 이렇게 할 거야?
야, 야, 아니 멤버가 똑같아. 정승호와 최재호만 바뀌었어. 다른 팀이 됐어 지금.
잠깐만.
그러네, 저 멤버네요.
규일이 뛰고 있잖아, 규일이. 어? 아, 택시 뛰고 있어?
텍스야 지금.
야, 나 뛸 때도 이랬어. 나 뛸 때도 막 15점 차로 계속 이기다가 막 다 따라잡힌 거야. 나는 나는 첫 쿼터에 뛴 적이 없어.
아니
항상 10대 0에서 시작했다고 나는 지금까지.
아니 근데 느낌이 달라요. 그게 스탯의 문제가 아니고 팀의 그런 뭔가 단단한 짜임새라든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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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1쿼터의 그거와 이제 2쿼터의 그걸 봤을 때 어때?
어?
10점 지던 걸 그래도 5점 이기는 저걸로 했잖아.
아 이건 팀이 다르잖아.
아, 그래?
일단 보자고.
<laughs> 아직 뭐 끝난 게 아니니까. <laughs>
삐졌다, 삐졌다. 시간, 시간. 최현수 리바. 홍승표 씨.
와.
홍지윤 2점. Floater. 아. 자, 신한 더비.
응. 아.
아, 근데 약간 헷갈려. 우리 흰색일 때 약간 헷갈려.
아, 그래요?
어.
이게 밝고 이게 어두운 거잖아.
그니까.
그러니까.
워킹 아니야? 다리 끌렸는데. 정훈이 파울.
정원이 신발 예쁘다. 호비.
아, 오늘 최현수 슛이 안 좋아요. 김택승 리바. 아, 정승호 하나 빠졌는데 팀이 이렇게 달라지나요? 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윤팀을 압살하고 있어. 팀파울, 팀파울.
보자, 계속 보자. 계속 보자. 이번 시즌 끝을 보면 될 거 아니야. <laughs> 뭔가 팀이 단단해. 파워풀해.
오.
와! 유로 스텝 1유로.
쏴야 돼. 나이스.
아, 리바운드 지켜냅니다.
다시 주고. 나이스.
아! 진짜 와, 진짜 한 명의 차이 진짜 와. 야, 퍼즐 하나다, 퍼즐 하나 진짜. 야. 아니, 그러니까 재호는 멘트처럼 막아야 돼. 그냥 나 같은 애가 계속 따라하는 게 나아. 이야, 진짜 이렇게 팀 칼라
이거 쏴야지.
사이즈 그럼.
아.
승호 형 18대 4야. 점수가 18대 4야. 아니, 18대 4로 지금 저 팀이 이기고 있다고. 그건 형이 졌을 때 얘기. 아니, 그 어쨌건
아. 나이스. 아, 까비.
아니 지금 재호가 약간 형 매기려고 팀을 이렇게 짠 것 같아.
들어갔다. 아, 까비.
인성아, 세레머니를 들어가고 해. 슛이 들어가고 세레머니를 하란 말이야.
캠 나왔다, 캠 나왔다. <laughs> Nice.
Wow, body bump 좋아 요즘.
어디서 파울이야, 이게? 이게 어디서 파울이야?
<laughs> 야, 승호 형이 윤팀 응원한다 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건 인정하는 부분.
그냥 너무 의식하지 마.
나이스, 나이스.
그냥 자연스럽게 하되 보일 땐 빨리 주는 게 맞고 주고 나서는 다시 네가 받아서 그것도 쏴야 돼. 아까같이 네가 안 쏘면 안 돼. 근데 네가 너무 킬 패스를 주려고 하지 말고 툭툭 하다가 난 돌려줄 거야. 근데 너 패스가 좀 늦게 나오더라고.
오, 까비.
그리고 지금 내가 plus one일 때 그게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내가 대부분 흘려 나와. 그거 활용해야 돼. 자, 23대 4를 만들어냅니다.
와, 왜 이래, 왜 이래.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무슨 일이고?
자, 어시스트 정승호. 밀렸어 지금. 야, 23대 4. 정승호가 빠진. <laughs>
같은 편인데 디스라.